자, 이 1번부터가 문제인데, 1번에 보면은, 1번에 6명을 한 줄로 세우는 방법에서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고, 문제 1번에 6명 중 몇 명을 뽑아서 2명을 뽑아서 한 줄로 세우는 방법 했을 때 별의별 이상한 상상을 하면서 다 풀고 다니는 겁니다. 문제가 뭘 구하라는 거예요? 지금 이거 생각 안 했죠? 그냥 C가 두 명을 뽑으니까 C 아니에요. 지금 다 이러고 있잖아요. 문제 안 읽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경우의 수 문제를 풀지 않고 있습니다. 문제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위험한 거예요. 자, 6명 하면은 여러분들은 누가 떠오릅니까? 뭐가 떠오릅니까? 머릿속에. 그냥 숫자 6? 아닙니다. 6명이라면 어떤 6명이 있으니까 내가 그림으로 서로 다른 얼굴을 만화 캐릭터처럼 예쁘게 그리기는 졸라 힘드니까 심플하게 그리는 거예요. A, B, C, D, E, F가 있는데 뭘 구하라고 했느냐? 2명을 뽑아서 한 줄로 세운 모양 하나를 만들어 봐라. 하나만 불러봐라. 2명을 뽑아서 한 줄로 세운 모양 한 개만 불러봐요.
A, B.
어? A, B. 자, 이걸 한 가지라고 합니다. 됐죠? 두 번째는 뭐요? 아무거나 또 하나를 해봐라. A, C. 자, 그러면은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자, 제가 이걸 하나를 해볼게요. B, A. 이걸 또 세도 될까요? 안 될까요? 될까요? 안 될까요? 될까요? 안 될까요? 이걸 여러분들이 문제랑 보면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돼요.
이거랑 이걸 같은 걸로 볼래요? 다른 걸로 볼래요?
다른 거.
왜 다른 걸로 보나요?
순서가 있어요.
그렇지. 한 줄로 세운다고 했잖아. 그렇지? 그럼 앞에 있는 놈과 뒤에 있는 놈과 같은 놈으로 본다? 다른 놈으로 본다? 다른 놈으로 본다. 그러니까 이걸 판단을 해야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건가를 결정하는 겁니다. 푸는 방법은 쉽습니다. 푸는 방법은 한 칸씩 집어넣으면 끝. 그래서 첫 번째에 올 수 있는 게 A나 B나 C나 D나 E나 F니까 몇 가지? 6가지. 그럼 A가 왔다고 치자. 뒤에 올 수 있는 건 몇 가지? 5가지. 그래서 6 곱하기 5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